안녕하세요, 프랭크쌤입니다. 여러분, 영어 공부를 시작하기로 결심하셨나요? 근데 나는 ABC도 진짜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유튜브 여러 가지 영상을 봤는데 너무 어려워. 그런 분들을 위해 제가 영어를 진짜 ABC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영어 공부 ABC도 모르시는 분들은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까요? 일단 간단합니다. 영어는 하나의 언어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그래요. 일단 많이 듣고 듣다 보면은 이해하면서 말하면은 그거를 글로 쓰면 된다. 이게 모국어를 배우는 규칙이죠. 근데 여러분, 제2 외국어를 배울 때는 특히 성인들이 이걸 배울 때는 이 규칙이 통하지 않습니다. 왜냐? 성인들은 뭘 원하냐면은 글로 쓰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럼 이걸 글로 이렇게 썼어요. 그러면 이거를 읽은 다음에 소리를 듣고 내 것으로 만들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인들이 제2 외국어를 공부할 때 뭐가 제일 중요하다? 바로 읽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영어를 ABC도 모르시는 분들 뭐부터 공부한다? 뭐 CD 듣고 뭐 미드 듣고 귀가 트인다. 다 소용없어요. 일단은 읽을 수 있어야 돼요. 읽는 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읽는지, 영어를 어떻게 읽는지 제가 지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 학창시절 때 우리 공부한 게 바로 발음기호에 대해서 공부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표가 있죠. 그럼 이 발음기호를 보고 막 외웁니다. 자, 요는 얘 발음은 에 발음, 그 다음에 얘는 어 발음, 이렇게 막 외워요. 그리고 나서 어려운 단어가 이렇게 딱 나왔을 때 밑에 발음기호가 쫙 이렇게 있으면은 이 발음기호 보고 comfortable 이렇게 읽습니다. 근데 여러분 해외여행 딱 갔을 때 이런 간판들이 딱 있어. 그 밑에 아무리 이렇게 눈을 씻고 찾아봐도 발음기호가 없어요. 그러면은 갑자기 멘붕이 옵니다. 그래가지고 어떤 현상이 일어나면 어떻게 읽어야 될지 동 감이 잡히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발음기호로 영어 공부를 하는 거는 그렇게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공부하는 게 좋다? 이 새로운 단어가 나왔을 때 이 C라는 알파벳, O라는 알파벳, 이 알파벳이 갖고 있는 각각의 소리를 공부하고 그 소리를 조합해서 발음을 하면 됩니다. 요거를 파닉스라고 하는데 요즘 아이들은 발음기호로 영어 공부하지 않아요. 깜짝 놀랐죠? 바로 이러한 알파벳 조합으로 어떻게 소리가 구성되고 이와 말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공부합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 알파벳 소리를 어떻게 공부해야 될까요? 잘 들어보세요. 자, 일단은 알파벳 고유의 소리를 찾아야 돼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바로 이겁니다. 자, 여기 알파벳이 있죠. 자, C라는 알파벳이 있어요. 그러면 얘는 어떤 소리가 있냐면은 시옷 소리도 나고 키읔 소리도 나요. 그럼 어느 때 시옷 소리가 나고 어느 때 키읔 소리가 나는지 얘만 알면은 알파벳을 읽을 수가 있죠. 자, 한 가지 더 해볼게요. 자, 얘는 뭡니까? 얘는 A예요. 이 A는 모음이라고 합니다. 중요하지 않아요, 일단은. 그럼 얘는 어떨 때는 아 발음이 나고, 어떨 때는 에 발음이 나고, 어떨 때는 A 발음이 나고, 또 어떨 때는 으 발음이 납니다. 되게 많은 발음들이 있죠. 그럼 얘가 어떨 때 이런 발음이 나는지만 알면은 영어를 읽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간단하게 해볼게요. A는 에 발음이 나요. B는 B 발음이 납니다. 그리고 또 어떤 게 있냐면은 C는 크 발음이 나요. 마지막으로 T는 트 발음이 납니다. 이 네 가지 제가 알려드렸어요. 그럼 얘를 조합해 봅시다. C, A, T. 일단 세 개만 할게요. 그럼 C는 크, A는 앞에서 얘기했죠. 에, T는 트. 그래서 읽으면 cat. 이렇게 조합해서 읽으시면 되는데 영어를 처음 공부하는 분들은 이거를 cat 이라고 절대로 말을 못합니다. 왜냐? 우리는 한국식, 한국 발음에 너무 익숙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cat 이라고 읽지 않고 cat, 뭐 cat, cat 이런 식으로 아마 많이 읽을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게 틀린 발음인데 그러면 혼자서 내가 영어를 못 읽는 건가요? 제가 죄송한 얘기지만 혼자서 영어를 완벽하게 읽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한국어를 배울 때 엄마한테 배우고 선생님한테 배웠잖아요. 마찬가지 영어도 선생님이 필요하거나 영어를 잘하는 사람이 항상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선생님을 찾기 위해서 지금 이 유튜브 동영상을 보고 있는 겁니다. 제가 영어 읽는 규칙을 알려준다 하더라도 여러분이 직접 발음하는 것 자체는 힘들어요. 그래서 저희 홈페이지에 오시면은 저희가 영어 코칭 시스템 숙제 검사란을 통해서 정확하게 발음을 수정해주는 그런 프로그램도 마련돼 있으니까 참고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본론으로 가서 알파벳 고유의 소리를 찾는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A는 무슨 발음, B는 무슨 발음. 요거에 관련된 동영상은 여러분 요 동영상을 참고하시면은 쉽습니다. 제가 예전에 좀 찍어 놓은 건데 요거 참 인기가 좋아요. 조회수도 많고. 그래서 요거 보시면서 각각의 알파벳 소유, 각각의 알파벳이 갖고 있는 소리를 계속 따라하면서 외우셔야 돼요. 무조건 외워야 됩니다. 요게 끝났다. 그러면 다음에 해야 될 게 뭐냐면은 바로 소리를 조합하는 방법입니다. 앞에서 제가 얘기했죠. C-A-T, cat.
요런 거 B-A-T, bat 이렇게 소리를 조합하는 방법을 찾아야 돼요. 그럼 이게 끝났다. 그럼 여러분 영어 읽기를 읽을 수 있을까요? 그렇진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영어 읽기가 한국어랑 다르게 엄청나게 복잡해요. 여러 나라 언어에서 영어가 온 게 많아가지고 예외 소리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조금 더 쉽게 정리해 놓은 그런 정리된 영어 읽기 방법, 영어 읽기 규칙을 두 번째는 공부해야 돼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쉽게 말해서 이거예요. 자, 예를 들어보죠. 두 개의 단어가 있어요. C-O-F-F-E가 있어요. 그럼 얘는 나중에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C는 크 발음, O는 어 발음, F는 F 발음, E는 에 발음이에요. 그러면 coffee 라고 읽으면 되겠죠. 1번 규칙에 따르면 고유의 소리를. 근데 모음과 모음 이런 게 있습니다. E, E가 모이면은 에 발음이 아니라 이 발음이 나요. 이런 거는 뒷부분에서 저랑 자세하게 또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게 coffee라고 읽지 않고 coffee라고 읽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런 거를 말하는 게 바로 영어 읽기 규칙이에요. SH가 붙어서 쉬 발음이 나거나 아니면은 TH 발음이 th or the 이런 발음이 나거나 요런 규칙을 공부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이런 규칙을 내가 다 공부했어. 저랑 같이 공부했습니다. 그러면 영어를 완벽하게 읽을 수 있을까요? 또 그렇지도 않아요. 왜냐면은 자, 예를 들어서 SAKE라는 단어가 있어요. 자, 얘를 영어로 읽으면 sake라고 읽어요. 영어 읽기 규칙에 의해서. 근데 얘는 일본어입니다. 일본어일 경우는 이 A가 아 발음이 나고 E는 에 발음이 나요. 그래서 얘를 그냥 사케, 마시는 술 있죠? 이렇게 읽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단어가 일본어에서 왔는지 한국어에서 왔는지 이탈리아에서 왔는지 이거에 따라서 또 읽는 규칙이 달라진다. 그런 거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은 예외 규칙이라고 해요. 그럼 이런 예외 규칙들을 다 외우면은 머리가 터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예외 규칙은 저랑 같이 읽으면 돼요. 그러니까 1번과 2번만 읽으면은 영어의 70% 또는 80% 정도를 읽을 수가 있어요. 그럼 나머지 20%는 저랑 같이 하면서 영상 보면서 재밌게 따라하면 됩니다. 근데 나는 조금 더 이런 걸 체계적으로 배우고 싶다. 그럼 저희 프랭크쌤 딱 사이트에 가시면은 영어 읽기가 있어요. 요걸 딱 보시면서 체계적으로 발음도 수정할 수 있고 영어 코칭 시스템을 이용해 가지고 직접 전화로 선생님과 같이 발음도 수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거를 이용해 보면 훨씬 빠르겠죠. 자, 여러분 어렵지 않아요. 영어 읽기 저랑 같이 시작하시면은 할 수 있습니다.
A부터 Z까지 알파벳도 모르시는 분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남녀노소, 어린, 어른, 어른아이 모두 영어를 처음 공부하시는 분은 저의 영상과 함께 하시면은 영어를 읽을 수 있는 힘이 생긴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죠. 오셔가지고 저희 동영상 컨텐츠 많이 보시면서 또 혼자만 공부하시면 안 돼요. 주변에다가 이렇게 또 와 이거 프랭크쌤 A, B, C도 모르는 사람들 들을 수 있어. 많이 홍보를 해주시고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잊으시면 안 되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 나는 근데 이렇게 뭐 천천히 배우는 것도 좋지만 저의 동영상을 갖고 컨텐츠별로 배우는 것도 좋지만 조금 더 확실하게 빠르게 체계적으로 공부하고 싶다. 그런 분들은 저희 이 밑에 이 부분을 참고하셔가지고 홈페이지에서 차근차근 제대로 영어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사의 프랭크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